인사는 하셨어요?
인사를 해야죠 이제.
아, 예, 하시죠.
예. 지금 6월 6일 9시 49분이고요. 오늘이 바로 저의 생일입니다. 예.
예.
앞에는 또 저희 고등학교 친구 지성군이 있고요. 뭐 인사 한번 하실래요? 첫 소개거든요, 사실은. 얼굴 나오셔도 아, 되나요?
아, 얼굴 나와도 됩니다. 아, 예.
아, 또 열렬 시청자기 때문에.
아, 그럼요. 제가 1등 시청자라고 제가 자부를 하기 때문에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.
아, 반갑습니다.
소개 한번.
아, 반갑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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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, 반가워요. 아, 반갑습니다. 아, 가람이 친구고 고등학교 친구 동창이면서 술먹는람가 애청자 1등 애청자 김지성이라고 합니다.
예. 아, 예. 아, 예. 아, 박수.
아, 예.
예. 너무나 또 감사하게도 생일날, 예, 이렇게 좋은 사람과 함께 자리를 하게 됐는데 별건 없고요, 그냥.
생일을 맞아서 좋은 자리를 이것저것 얘기를 했죠.
그렇죠.
유튜브 얘기도 많이 하고.
그렇죠. 오늘 피드백을 단단히 받아가지고 <laughs> 앞으로 영상에.
네, 제가 또 1등 시청자로서 아쉬웠던 부분, 좋았던 부분 이것저것 얘기를.
그렇죠, 그렇죠. 그리고 또 지금 안주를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아주 가볍게 참치. 이거 뭐라 하죠? 참치 연어.
참치요? 연어. 아니, 참치, 아니, 참치 드시고 아니, 취하셨어요?
<laughs>
<laughs> 네.
제가 생선 잘 몰라서.
아, 연어입니다.
예, 예. 아, 연어, 아, 연어, 사몬, 아, 네.
연어. 사몬. 사몬이라고 하죠. 네. 연어입니다. 연어 사시미를 제가 또 회가 먹고 싶어서.
연어 사시미를 또 시켜서, 예, 또 맛있는.
가람씨가 또 제가 회가 먹고 싶다 하니까 저번에 맛없던 데를 <laughs> 맛있네요.
<laughs> 아, 근데 다행히 또 오늘은, 예, 그렇죠. 짠 한번 할까요?
이게 좋은 거죠. 한잔 하시죠.
예, 짠.
짠.
아, 여기, 아, 잘하시네, 잘하시네.
자, 이거 하는 거 알거든요, 제가. 아, 그럼요.
안주까지 맛있게. 아, 오늘 여기 영일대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연휴라서 나 연휴인 걸 모르고 살았어요.
예.
<laughs> 저 사실 오늘 금요일인 것도 몰랐어요.
아, 진짜.
<laughs> 예, 제가 지금 요일이 없게 살아가지고.
아, 요즘 뭐 어떻게 지내세요 그러면?
아, 그냥 뭐 집에서 밥이나 축내고 살죠.
아니, 뭐 저랑 다를 건 없네요.
<laughs> 그럼요.
예, 사실. <laughs> 아마 뭐
그럼요. 아, 그래도 저 요즘 사람답게 살려고 노력합니다.
어떤 식으로?
일단 첫 번째, 담배를 끊었어요.
예. 어?
저 금연 중입니다.
아니 불과 그 여행 갈 때만 해도 그때가 언제야?
아, 맞죠. 그때 골초였죠.
한 달? 한 달? 두 달 전? 어.
지금 금연한 지 한 2주 정도 됐어요.
어? 아, 이거는 박수로 한번.
그럼요.
아니 무슨 계기로 지금 잠깐 구도가 이게 더 좋을 것 같아.
대단하죠.
뭔지 알지?
아, 그렇게 하시죠.
예.
담배 왜 끊을지 모르겠다. 저도 그랬어요.
아.
끊어야 될 이유를 모르겠다.
아.
건강이 안 좋아지는 거 느껴지지도 않는다. 근데 최근에 느껴지기 시작해가지고 <laughs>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저축을 하는데 죽겠더라고 그냥 <laughs> 뛰는데.
아, 근데 그러면 끊는 게 맞아요. 예. 아니, 원래 체력이 좋으신 편이었잖아, 실제로는.
아, 좋은 편이었잖아요.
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엄청 많이 찼는데, 그러니까 심지어 그때는 야자 쉬는 시간 5분 있었는데 5분을 못 참아서 5분을 못 참아서 축구를 하고.
아시잖아요. 저 고등학교 때 저축 두 탕씩 뛰고 아침에도 뛰고. 아, 5분에서 뛰었어. 5분을 뛰었어. 심지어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아.
그러니까 공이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.
그냥 그 풀어놓은 강아지 마냥. 근데 요즘에 그 저축을 하는데 죽겠더라고.
예. 아, 이거는 예.
<laughs> 1쿼터 뛰는데 눈앞이 노래진다는 말 있잖아요.
아, 진짜 그 정도로?
진짜 노래지더라고. 물론 제가 보기엔 여러 가지 겹친 거예요.
예.
담배도 있고 살도 좀 쪘고.
아, 그치.
근데 뭔가 고치려면 운동을 일단 열심히 해야 되고, 근데 그거보다 일단 담배 끊는 게 쉬워 보이더라고요.
아예 안 핀 지 2주 된 거지.
아예 끊었어요. 그렇죠. 아예 끊었죠.
앞으로도 잘 하시길.
저는 제가 그래도 다행인 게 평소에 담배가 엄청 말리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
예. 예. 아,
근데 지금 술 몇 잔 안 들어갔잖아요. 담배 말려요.
벌써, 벌써 아이고.
<laughs> 술만 들어가면 담배가 말려요. 그치만 참아냅니다, 저는. 한 번 더 시키죠. 좋죠. 근데 먹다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.
네, 억까를 좀 당하고 있어요. 사실 이 참소주가. 이게 이미지가 왜 안 좋은지 아세요? 처음 1구 때는 맛이 없었어, 솔직히 말하면.
그쵸. 그 고구마 때 아니에요.
예. 맞아요.
그 고구마에 그려져 있었을 때 그거 진짜 개똥 소주예요.
고분 그때는 제가 인정을 할게요. 지금 환골 탈태했어요. 지금은 진짜로.
먹다 보니까 솔직히,
제일 낫죠. 제일 낫죠.
제일 나은 건 아닌데 먹다 보니까 솔직히 괜찮다.
제일 나은 건 아닌데. 예.
먹을 만은 하다.
나쁘지 않아요, 진짜로. 예.
뭐 나쁘진 않다 정도? 아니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주는 그 좋은데이입니다.
먹을만해요, 진짜로. 아, 좋은데?
네.
좋은데 좀 밍밍한데 근데.
밍밍하긴 한데 좀 많이 먹기에는 좋아요.
예. 밍밍해서 오히려 좀.
술술 들어간다.
그치, 그치. 예.
제가 못 먹는 게 잘 없어요.
아, 그래요?
저 평냉도 진짜 좋아하거든요.
평양냉면도?
평냉면 진짜 좋아해요.
평양냉면도 나는 먹어.
아, 혹시 포항에 로타리 냉면이라고 아세요?
알지.
가보셨어요?
가봤죠.
어때요? 저 가보려 하거든요. 거기도 평냉집이잖아요.
아, 거기 평양이야?
아, 예?
<laughs> 아, 잠깐.
아, 잠깐만.
아, 저는 그냥 먹었는데.
모르고 먹으셨어요? 아, 근데 아마도 그냥 냉면도 있을 수도 있어요.
아니, 메뉴판에 그냥 냉면 돼 있던데?
그 평냉집으로 유명하던데?
아, 그래?
아, 아니네요.
아니에요?
메뉴판에 물냉면이라고 돼 있네요, 그냥.
그니까. 나는 물냉면을 먹었어요, 가서.
이건 제가 한번 가봐야겠네요.
한번 검증을 좀, 예, 한번 해주세요.
아, 예. 근데 보통 이렇게 온육수 나오는 집이 평냉집이에요.
아, 그래? 난 솔직히 나는 사실 미각이 이렇게 난 좋은 편이 아니야.
아, 저는 그나마 좀 예민하긴 해요.
나는 미각. 아, 미각이?
아, 그나마 막 엄청 막 선수급은 아닌데 그래도 좀 예민하다.
아, 그래, 구르메까지는 아닌데, 세미 구르메.
아, 구르메까지는 아니고, 아, 세미 구르메.
세미 구르메까지는.
아, 구르메 희망생. 구르메 호소인.
구름의 호소인.
<laughs> 호소인, 구르메 호소인. 아, 구르메 호소인.
구름의 호소인. 아, 그럼 구름의 호소인이 먹기에도 괜찮은 맛이면 오늘 잘 하시는 거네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사실 그동안 참소주를 좀 편견이 쌓인 눈으로 보긴 했었어서.
저는 좀 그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.
참소주가 좋은 일도 진짜 많이 했거든요.
좋은 일?
네. 외부에 있는 문화재를 들여보내기 위해서 돈을 진짜 많이 썼어요.
이 참소주 회사가?
참소주 회사가.
금복주가?
네.
와, 진짜로?
좋은 일도 진짜 많이 해요.
완전 멋있는 기업이네.
멋있는 기업이에요. 몇 년에 하고 싶으세요, 결혼?
나? 진짜 나는 결혼을 ASAP 진짜로.
저도거든요.
아, 진짜로?
저 결혼을 진짜 빨리 하고 싶어요.
나도.
저 만약에 상대만 있으면 당장이라도 하고 싶거든요.
나 내일도 가능해.
저도요.
이유가 뭐야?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나는 사실 2세 때문에.
아, 저도. 예, 예.
아, 그래?
안정적인 가정을, 이세를 빨리 꾸리고 싶다.
아, 나 사실 어릴 때 있는 그 기억 중에서 가장 남는 기억이 아빠랑 어릴 때 그냥 아파트 공원에서 캐치볼하고,
놀고 저도 저 아빠랑 그 초등학교에서 축구하고 이런 게 기억이 남거든요.
아, 그런 게 진짜 머리에 많이 남더라고. 근데 그거를 내가 경험하고 나니까 애기들이 요즘 너무 귀여운 거야. 근데 말이 안 되는 거야.
말이 안 되지. 그게 삶의 행복인데.
난 남의 자식도 이렇게 귀여운데 내 새끼 나오면 얼마나 귀엽겠어 이게.
야, 그니까 그게 난 너무 궁금해. 남의 자식도 이렇게 귀엽잖아.
그래 그래.
내 애를 하면은 이 애착이 얼마나 생길까. 그거 보고 씨 정신 나가지고 결혼할 사람 질 뻔했다니까 진짜로. 딸 줄라고 인형을 두 개 딱딱 사와서 쪼그려서 뭐 할래 하는데 딸이 이제 어려. 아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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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가는데 아빠가 인형 들고 있잖아. 그걸 싹 제끼더니 아빠를 이렇게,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. 아빠 표정이 압권이야. <laughs> 그냥 갔어. 그냥 그 아빠는 이제부터 어떻게 되냐? 그 딸한테 누가 남자 접근하잖아? 죽여 그냥. 존윅 찍는 거야 그냥.
진짜로 진짜로.
<laughs> 존윅 찍는 거야.
가위바위보 한번 하실까요? 가위바위보를?
아, 그러면 내가 이기면 간다. 너가 이기면 여기 있는다.
오케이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간다.
간다.
여기까지 먹고 갑시다.
가기로. 근데 지금이 이제 나왔는데, 근데 확실히 아까보다는 사람이 많이 줄었어요.
사람 많죠?
근데 아까 처음 한 9시, 10시 이때쯤에는 사람 많았었는데.
아까는 진짜 많았어요. 그 아시죠? 그 주가 오른 거 드럼통.
<laughs> 아, 드럼 제조 회사가 주가가 올랐나요?
아, 드럼통 회사가 주가가 올랐다니까.
아, 그 이유가 뭔지 모르겠지만, 이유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왠지 모르게 올랐다는.
아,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. 이유는 저도 몰라요. 뭐 그렇다고 하네요. 자살하지 않으시잖아요.
저는 자유 대한민국에 평생 살고 싶은 사람이에요.
아, 그럼요. 자살 절대 안 하시잖아.
절대 안 하죠.
나 삶이 너무 좋거든.
저 크리스천인데 자살 어떻게 해요?
그쵸, 그쵸.
예. 하시네. 사장님 계시네. 가볼까요?
가시죠. 바늘목.
야,
맛있어 보인다, 그죠?
지금 1시간 기다려갖고 지금 먹게 되는데,
한 시간 만에 먹는 치고 먹자. 아, 실하네. 아, 쌈으로.
쌈을 좀 싸서 쌈을 한번 싸서 드셔봐.
네. 이거 넣고, 뭐, 그 마늘도 좋아하기 때문에 마늘 넣고.
맛을 한번 봐보세요 한번. 맛은 있어 얘.
기다릴만하네. 내가 오늘 어플라 했는데 참습니다.
맛이 좋아가.
맛이 좋아가 참습니다. 이게 좀 고급진 지코바 같아. 불맛 싹 입히고.
좀 참잘한다.
아, 너무 맛있다.
안녕하세요.
예?
반갑습니다.
예. 아, 근데 생일인데 그래도 생일주를 먹어야 될 것 같아서.
아, 뭐 어떻게 드시게?
가볍게 원샷.
아, 됩니까?
당연하죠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반병 넘게 남았죠. 근데 생일 지났습니다 이미.
그렇죠. 12시 지났기 때문에.
근데 그래도 생일주를 마셔야 되기 때문에.
그렇죠. 맛있게 할 건 할란드.
할건 할란드.
아, 할 건 할란드. 아, 일단 이런 거 걸려있는 술집이다? 맛집이거든.
완전 호감이지.
우리도 하나 걸죠. 저희도 딱 이렇게 걸어야지. 저희도 이제 흔적을 하나 남기고 갑니다. 탄조비 오메데토 오메데토
엄마들 또 이끼마스요.
끼마세요. 아, 술을 거의 뭐 물처럼 드시네요.
아,
이게 술 먹는 남가다.
See that?
저희가 좀 취했거든요.
저는 이제 이거 먹고 취할 것 같아요. 예, 저는 저도 인정.
<laughs> 취기가 좀 돌아서 평냉도 먹으러 가야 되고.
조만간에 또 평양냉면에 소주 한번
아, 먹어야죠. 아, 평냉이 진짜 소주 안주라니까?
한번 드셔보셨나요?
아, 그럼요. 그게 지겨요. 왜냐, 평냉이 국물이 지리거든.
아, 진짜로?
그게 소주 안주예요, 진짜로. 할 건 무궁무진하죠.
그렇죠.
술의 역사가 깊은 만큼 저희도 그 역사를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
그렇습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예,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나 보겠습니다.
안녕.
다음에 뵙겠습니다.
네.
뺨.